지금부터 가요황제 남인수 선생님 기념사업회 사십삼 년 됐습니다. 유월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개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장인남 초대 회장님 개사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가요 황제 남인수 선생님의 유월달 정기 월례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의례를 거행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장원수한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가요황제 남인수 선생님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일동 묵념.
남인수 선생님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남인수 기념사업회 회가를 부르겠습니다. 먼저 약력보고를, 네, 아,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약력보고를 하려 했는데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이 안 계시고 평상시에 항상 오시는 분들만 계시기에 오늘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최만선 여성회장님과 장인남 회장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박수 치면서.
우리 젊은
고맙습니다.